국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홍준표 대구시장이 사십 총선 이후 거의 매일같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거칠게 공격하고 있습니다. 국내 언론 매체들이 보도한 내용을 종합하면 홍준표 대구시장은 사월 이십칠일에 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행성이 자기 주제를 모르고 항성으로부터 이탈하면 우주 미아가 될 뿐이라고 썼습니다. 이에 대해 홍준표 시장이 윤석열 대통령을 항성에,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행성에 비유하면서 한동훈 위원장을 공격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홍준표 시장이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 가운데 가장 공감대를 이루는 것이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 전 위원장을 경쟁자로 보고 미리 견제하는 것이란 시각입니다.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의 한 관계자도 윤석열 대통령이 윤한 갈등의 연장선에서 총선 후 한동훈 전 위원장을 견제하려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한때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로 꼽혔던 신평 변호사가 사월 이십육일 홍준표 시장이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해 주목을 끌었습니다. 그 이후로 신평 변호사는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온다면 국민의힘에서는 이를 막기 위해 비상한 대책을 세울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 방법의 하나로 홍준표 시장이 국민의힘 당대표로 출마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어서 총선을 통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많은 의원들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한동훈 전 위원장을 막을 사람은 홍준표 대구시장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